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네, 저는 피피티를 따로 준비를 못 해가지고요. 어, 중요한 부분만 제가 좀 읽어드리고 좀 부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대시민재해 처벌을 둘러싼 논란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제 법 규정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중대산업재해랑은 달리 이게 기인물을 미리 정해 놓았습니다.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중대산업재해에서는 뭐 어디서 발생해야 된다, 무엇 때문에 발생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없습니다. 반면에 중대시민재해 같은 경우에는 공중이용시설, 교통수단, 제조물이라고 이제 정해 정해 놓고 그것대로 이제 다 아주 아주 구체적인 그 규정들, 개념들을 이제 정해 놓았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야만 중대시민재해로 그 처벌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이태원 참사 같은 경우에는 도로였기 때문에 도로는 여기 공중이용시설에 들어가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뒤에 보시는 제주항공 참사 같은 경우에는 공항공사는 이제 활주로나 혹은 이제, 이제 그 활주로 같은 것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행기의 어떤 결함에 대해서만 저희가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중대시민재해 예방의 의무의 그 내용이 산업재해 의무 내용 중에서 일부만, 아주 일부만 그 변형을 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결과적으로 적용 범위가 지나치게 좁기 때문에 수사랑 기소 사례가 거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송 참사 사례가 지금 유일한 사례이고 제주항공 사례가 이제 두 번째 사례가 될 가능성이 이제 매우 높습니다. 근데 이제 이 반면에 이제 중대 시민재해를 로 처벌하는 것 자체가 문제다라고 하는 비판도 있습니다. 이게 예방이 아니라 처벌에만 초점, 처벌에만 초점을 가게 돼서 정작 예방이 안 되고 있다, 혹은 처벌만 강조된 탓에 하급자만 처벌받고 있다, 이런 비판이 있습니다. 어, 저는 타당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선 하급자 같은 경우에는 이 법이 있기 전부터도 형법 업무상 과실치사상죄에 의해서 처벌을 받아왔습니다. 하급자의 잘못이 어, 사고 현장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더 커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급자가 역량을 발휘할 수 없게 만드는 구조적 원인이 있으면은 그 원인을 만든 사람의 책임을 묻기 위해서 만든 게 이제 이 법입니다. 그래서 이 법 때문에 예방이 아니라 처벌만 강조가 되었다거나 뭐 그렇게 비판을 할 수가 있겠지만 적절한 비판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예전에는 하급자만 처벌을 받아왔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상급자를 지금 이 법이 어, 법 취지대로 수사를 못하고 처벌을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그, 취, 그 취지대로 이제 개정을 하는 해서 그 권한에 맞는 책임을 물리는 게 더 건설적인 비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사건에 관해서 어, 세 가지 사례를 이 제한된 시간 안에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정자교 참사인데요. 어, 이십삼 년 사월 오일 오전 아홉 시경에 정자교에 이제 균열이 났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이 화살표 부분, 부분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균열이 생겼고 그 균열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서 이곳으로 빗물 그리고 제설제에 쓰이는 염화칼슘이 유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균열이 계속 계속 확대가 됐고 그것이 확대가 돼서 붕괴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예, 그래서 보도 위를 보행 중이던 두 분 중에서 한 분은 중상을 입으셨고 한 분은 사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성남시 분당구청 관내 시설물 중에서 교량이 육 교를 포함해서 백팔십일 개인데 정자교 같은 경우에는 시설물 안전법상 이종 시설물로 정기적으로 안전점검을 실시를 해야 되는 시설이고 실제로 정기적으로 정기 안전점검, 정밀 안전점검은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소 및 재판 현황을 보시면은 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에 성남시장과 성남시에 대해서는 중처법 위반 혐의는 불기소가 됐고 나머지 이제 공무원과 점검업체 관계자들은 기소가 됐습니다. 어, 기소 내용을 간략하게, 어, 좀 이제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은 이제 구조물 관리과에 있는 이제 전현직 과장, 팀장 그리고 팀원들이 기소가 됐고요. 어, 정해진 주기대로 정기 정밀 안전점검을 실시를 하고 그것에 따라서 보수공사를 할지를 결정해서 실제로 보수까지 해야 되는 것이 이 업무인 겁니다. 그래서 어, 십오, 십칠, 십구 년 안전점검 결과 교면 포장이 필요하고 콘크리트 열화, 그러니까 내구 성능이 저하되고 방수층 손상, 손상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언급이 되어 왔고 특히 이제 이 표면에 있는 아스콘 균열이 점점 증가하는 것이 수치상 확인이 되었고 어, 정자교는 이십일 년 정밀안전 점검 대상 이십 개 교량 중에서 가장 하위, 최하위 평가를 받았고 안전점검 결과도 실제로 교면 전면 재포장이 제시가 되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붕괴한 데가 포장 때문에 붕괴한 것은 아니고 밑에 때문에 붕괴된 것이지만 포장 재포, 그러니까 여기 위쪽 재포장을 하다 보면은 이제 밑, 포장 밑에 있는 균열이 더 빨리 발견이 되었을 것이다. 이제 이 얘기입니다. 어, 실제로 정자교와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공법으로 지어진 다리가 이제 계속 붕괴, 보도부 처짐에 이제 민원이 이제 접수가 됐었고요. 어, 이런 그 위험성이 어, 미리 제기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 교량 공사를 이제 적절하게 시행을 하지 않아서 붕괴에 이르게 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기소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성남시장은 이제 왜 불기소가 되었는가? 그 불기소 이유서를 살펴보니 안전점검 자체는 법령이 정한 주기에 따라서 이행이 됐고, 어, 그러나 그 담, 그것을 다, 담당 공무원들이 해석을 함에 있어서 어, 이거를 제대로 시행을 하지 않았다, 공사를 하지 않았다. 어, 그리고 인력 예산 그리고 안전계획 점검 결과에 따른 조치, 업무 처리 절차에 아, 일부 미흡한 요소가 있더라도 이십이 년 칠월 일일 날에 피, 그러니까 그 사고 당시에 어, 사-, 사, 사람이 이제 성남시장으로 이제 그 당선이 돼서 부임한 이후에 그 의무 위반에 따른 관리 시스템 미작동으로 인해서 교량 유지 관리가 소홀하게 되었거나 정자교가 붕괴되었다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검토할 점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 성남시장이 불기소가 가, 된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임기 시작하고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 않아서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 그 밑에 하급자 공무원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임 담당들도 이제 다 기소가 되었단 말이죠. 그러면 현임 시장의 불법성이 그렇게 크지가 않았다고 한다면은 안전보건관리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를 따져서 전임 시장한테는 책임을 물을 수 없었는지를 그걸 왜 적극적으로 검토하지 않았는지는 이제 여전히 이제 의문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검찰의 결론은 결국에는 안전보건 시스템은 제대로 있었고 시행도 되고 있었지만 하급자들이 어, 점검 결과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추지, 갖추고 이행하지 못해서 참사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제 그렇더라도 시행령 십 조에서는 어, 반기 일 회 이상 법에서 정해진 대로 점검을 하고 그 점검 결과에 따라 점검 및 보고 결과에 따라서 인력을 배치하거나 예산을 추가로 편성 집행하도록 하는 등 중대시민재해 예방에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최소한 성남, 성남시에서 어떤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 아마 노후 교량이 이제 정자교 외에도 많은 교량들이 노후화됐다고 보고를 받았을 텐데, 그럼 여기에 맞는 유지보수와 관련된 전문성 있는 인력을 더 늘리거나 예산을 추가로 편성해서 집행하는 그런 조치를 다 했는지, 이 점에 관해서 수사가 제대로 되었, 되었는지도 외부에서는 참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문점이 좀 강하게 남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이제 오송 참사 사건인데요. 저도 이제 시민진상조사위원회 위원으로 위촉이 돼서 활동해서 이 사건은 어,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 일반적으로 좀 이 사건의 아주 자세한 부분까지는 좀 공개된 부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이거는 좀 제가 사실관계를 자세하게 분석을 했습니다만 최대한 시간 압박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사건 개요 사십팔 조 사건 개요 부분의 첫 번째 동그라미를 보시면은 이제 미호 강이 있고요. 이 강이 천천이라고 하는 천과 합류를 하는 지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거기 이제 저지대가 있어요. 하천 두 개가 합류를 하고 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네, 이 그곳에 있는 이 지하차도 오송 아니 죄송합니다. 요 궁평 이 지하차도는 그 병목 지점에 저지대에 있기 때문에 침수 위험 지하차도로 선정이 돼서 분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근에 그 미호천교라고 하는 다리가 있어요. 다리가 왕복 사 차선인데 요거를 왕복 육 차, 육 차로 확장, 다리를 확장하는 공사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근처에서. 그런데 이 공사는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 그러니까 세종시를 이제 세종시 인근의 인프라를 건설하기 위한 이 건설청이라고 하는 곳에서 발주를 했던 거고, 이 다리 공사의 시공사가 금호건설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미호강 자체에는 제방이 있습니다. 이 제방은 저도 직접 가서 봤었는데 이게 일제 때 지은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지은 건데, 이게 일제 때 지은 거라고 해서 뭐 허술한 제방이 아니고 굉장히 높고 든든한 게 지어진 제방이라고 하고, 그 현지 주민분들 말에 따르면은 이 제방을 지은 이후로 한 번도 제방을 넘쳐선 적이 없었다라고 할 정도로 이게 굉장히 아주 옛날, 거의 한 백 년 전에 지은 거긴 하지만 어, 계획을 잘 해서 지은 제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리를 짓는 공사를 함에 있어가지고 건설 차량이 오가는 통행로를 확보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이 제방의 일부를, 제방의 윗부분 일부를 이제 자른 겁니다. 그러니까 건설청이 하천 점용 허가를 받아서 이 공사를 진행을 하긴 했지만 이 제방을 절개하는 것에 대해서는 허가를 받지를 않았었던 거고, 이걸 실제로 절개한 시공사 입장에서도 어, 건설청한테 협의를 하거나 혹은 하천관리청인 청주시청에다가 어떤 허가를 받거나 이런 건 없이 제방을 절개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십팔 쪽 밑에서부터 보시면은 어, 이십일 년 시공사가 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제방 일부를 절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이 년 장마철이 오니까 이때는 다시 제방 일부를 다시 쌓아 놓습니다. 예. 그랬다가 이십이 년 시월이 이제 사십구 페이지인데요. 이십이 년 시월이 되면은 이 임시방을 이제 도로공사를 해야 되니까 다시 그 일부를 철개해서 다시 절개를 해놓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이십삼 년 우기가 오면은 이십이 년처럼 다시 임시제방을 만들어놔야 되는 거잖아요. 물론 이 임시제방, 그러니까 이걸 제방 일부를 철거하고 임시제방 만든 것도 불법이지만, 그러니까 허가를 안 받고 한 거지만 이십삼 년 우기에 대비해서는 임시제방조차도 지금 안 만들어 놓은 상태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에 이게 준공할 거가 예상이 됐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십삼 년도에는 공사 기간을 이제 맞추기 위해서 이 임시제방을 이제 허물어 놓은 상태로 계속 이제 냅서, 냅뒀던 거고요. 그 결과는 뭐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 사이에 호우가 집중이 됐고, 어, 시공사 측이 십, 십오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이르러서야 이제 긴급하게 어떤 공사를 해보려고 했지만 이미 늦었기 때문에 그 허물어진 제방 쪽으로 물이 다 넘어와서 결국에는 임시제방 전체가 유실이 되고 인근에 있던 지하차도가 이제 침수가 돼서 열네 분이 돌아가시고 열여섯 분이 상해를 입은 사건입니다.
오십 쪽 보시면요. 어, 기소 및 재판 현황인데 지금까지 이제 네 차례, 아, 다섯 차례 기소가 이제 있었습니다. 어, 이 내용은 자세한 내용은 생략을 하고, 어, 이제 사 차 기소에 이제 사 차 기소에서 이제 충북도 공무원과 청주시 공무원이 이제 불구속 기소가 됐었고, 이제 오 차 기소 가장 최근 기소가 어, 청주시장 그리고 건설청장 그리고 금호건설의 대표이사 이 세 명이 한꺼번에 중처법으로 기소가 된 겁니다. 청주시장이 기소가 된 이유는 하천법상의 그 의무 내용이 뭐 자세하게 많이 있습니다. 시설물 안전법상 점검 실시 의무, 상시 순찰해야 되고 어떤 불법 점용이나 훼손 행위를 단속해야 되고 훼손자에 대해서 원상복구 지시를 해야 되는데 그런 업무를 하기에는 어, 청주시의 인력이 굉장히 어, 부족했다. 예, 그리고 어, 필수 인력도 없이 안전점검을 실시하거나 제방점검 생략하고 점검, 점검 결과 이상이 없는 것처럼 허위 내용 등록을 했음에도 업무 실태나 인력 예산 상황을 점검 개선하지 않았다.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청주시장이 중처법으로 기소가 됐었고요. 건설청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하천 점용 허가를 받은 그 청의 이제 대표자로서 그, 그 본인이 점용 허가를 받은 곳에 관해서 합법적으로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제대로 점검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고, 시공사는 실제로 그 제방을 점유를 하는 사람으로서 어, 시공사 대표이사로서 해야 되는 그 점검 업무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 이렇게 기소가 된 겁니다. 충북도지사 같은 경우에는 좀 납득하기가 어렵지만 불기소가 이제, 이제 됐, 됐습니다. 그래서 어, 불기소된 이유는 사전에 어떤 인력이 확보가 돼 있었고 매뉴얼도 있었고 상반기 훈련도 되어 있었다. 그리고 침수 시 자동 진입 차단 시설 설치를 예산을 확보하려고 하는 노력도 이제 있었다. 이제 이렇게 봤는데요. 어, 다음 이제 오십이 페이지를 보시면은 어, 네, 충북 공무원들이 매뉴얼대로 지하차도를 통제하지 못해서 기소된 것과는 달리 도지사의 경우에는 이제 서류상의 어떤 그 시스템을 잘 갖춘 것처럼 그 서류상 준비를 잘했기 때문에 불기소가 된 것으로 보이는데, 정자교와 이제 마찬가지 비판이 가능합니다. 일선 공무원들이 체계, 그러니까 기존에 갖추어진 체계대로 업무 수행을 못했다면은 결국에는 이제 그 경영 책임자인 도지사 차원에서 지원에 대한 지원을 충분히 인력과 예산을 해주지 못해서 이런 일이 발생하지 발생한 것이 아닌가, 이런 비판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 제주항공 부분만 마지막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항공 참사는 이제 또 최근에 언론에 워낙에 좀 많이 나와서 자세한 사고 경위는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예.
오십삼 페이지에 이제 사고 원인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여객기 기체 자체에 결함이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조류 충돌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조류 충돌이 랜딩 기어를 내리지 못한 것이 직접 원인이라고 하더라도 그 여객기 자체의 결함은 없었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조류 충돌을 예방하거나 혹은 미리 경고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 마지막으로는 그 폭발이 직접적으로 있었던 localizer를 세워놓은 둔덕, 철, 철근 콘크리트 둔덕이 이제 거기에 왜 있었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목해야 되는 점은 중처법 적용 관련돼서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공항시설의 경우에는 활주로나 그 부속시설이 공중이용시설에 이제 없습니다. 그 대합실만 있기 때문에 이 활주로랑 관련된 어떤 결함이 있다고 하더라도 중처법으로는 지금 책임을 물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활주로를 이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조류 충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까 처음 말씀에 말씀드렸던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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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인물의 결함, 설치나 관리상의 결함이 있는 경우에만 중대시민재해로 책임을 물을 수 있다라고 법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뭐 기체 결함 관련돼 가지고는 아직 사고조사 결과가 나오지가 않았고, 어, 조류 충돌 관련돼 가지고는 이 말씀만 드리면은 좀 자세하게 좀 숫자를 많이 해놨는데요. 어, 쉽게 말해서 이제 조류 충돌의 횟수가 무안공항이 인천공항의 열 배에 달함에도 불구하고 어, 조류 충돌을 예방할 수 있는 인력은 총 네 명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 이 인력들이 잘하고 못했고, 이제 그거는 이제 그 다음 문제고, 일단 이게 물리적으로 굉장히 그 예방과 감시와 그 전파가 굉장히 어려운 이제 구조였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 localizer 둔덕과 관련돼서 말씀드리면은 활주로 끝단에서부터 이백사십 미터 이내의 시설은 부러지기 쉬운 재질, 그러니까 이 사건처럼 동체 착륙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이백사십 미터는 부러지기 쉬운 재질로 확보를 해놔야 되는데, 이 둔덕은 이천칠 년에 처음 만들 때부터 철근 콘크리트 재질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공-, 이것을 처음 만든 국토부가 결코 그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고, 또한 매년 이 시설 기준에 따라서 공항이 운영되고 있는지를 매년 그 공항 운영 검사를 통해서 검사를 하고, 이게 기준에 미달이 되면은 공항 운영 증명이 취소가 됩니다. 그러면 무안공항 운영을 못하게 되는 건데, 이것을 매년 눈 감아줬다라고 하는 비판을 피하기가 어려운 상황인 겁니다. 네. 이 상황은 좀 시간 네, 많이 지체됐지만 첫 번째 발제 마치겠습니다.